얘가 인수분해 된대. 인수분해. 그러면 이, 이게 지금 K가 상수잖아. 상수니까 여기 정리해서 여기서도 다 전개를 하면 상수가 나오잖아. 그걸로 같이 잡아줘야지. 상수끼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정리를 해서 높은 차수에서 낮은 차수로 내려와야 돼. 그러려면 이걸 먼저 풀러야 돼, 이걸. 근데 이걸 풀을 때, 가로 네 개를 풀을 때는 공통이 나오게끔 짝을 묶어야 돼. 근데 합이 같게 짝을 묶는 거야. 합이 같게 편먹어. 편먹어라. 그러면 공통이 보인다. 이게 여기의 핵심이야. 그래서 얘네 둘이 편먹고 얘네 둘이 편먹으면 이하고 팔하면 십이잖아. 사하고 육하면 십이고. 그래서 x 플러스 이, x 플러스 팔 얘네 둘이 이렇게 전개할 거야. X 플러스 육 이렇게 놓고 전개할 거야. 그래서 이거 풀르면 뭐가 돼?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고, 여기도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봐라, 여기 공통이 나왔지? 그러면 우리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랬잖아. 공통이 나오면 다른 문자로 대신 놓고 이렇게 푼다고 했잖아. a제곱 삼십인가요? 사십 에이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 곱하기 이십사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 차식의 에프엑스에 대한 이 차식 이 에프엑스의 요거가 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대. 어, 그런데 여기 보세요. 어떤 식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수에 이렇게 완전 제곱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말이에요. 이 결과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반의 제곱이 있어야 되니까 십육 곱하기 이십사 더하기 k가 이 반이 이십인데 그것이 제곱이 여기 있어야 완전 제곱 되는 거니까 이십의 제곱은 사백이죠. 그럼 요거, 요거 계산해서 빼보면 k는 십육이 나와요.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십육이야, 이게. 그러면 결국 이게 a제곱 플러스 사십 에이, 그 다음에 여기 뭐야? k가 십육이면 더하기 이십사, 아, 십육이 열네, 스물네 번 있는데 거기다 또 십육을 더하면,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사백이라고, 사백. 그죠? 어, 이게 사백이라고.
그래서 상수 k의 값과 그랬으니까 일단 k는 십육이고요. f라는 게 뭐예요? 어떤 식의, 이게 에프엑스라는 얘기죠. 이거 누구의 제곱이냐? 그러니까 이거는 a 플러스 이십의 제곱이에요. 그죠? 이게. 그러니까 a가 아까 우리 뭘 이, 이걸로 놨잖아. 이걸로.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거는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 이걸 얘기하는 거죠. 여기. 이게 얘니까. 어? 그래서 이 식에다가 일을 넣어주세요. 이러는 거니까 일 더하기 십 더하기 이십. 그러면 삼십일이네. 그죠? 그래서 에프 일은 삼십일. 그래서 합치면 답은 사십칠 이렇게 되죠.